대한민국 영어교육의 멘토 EBS 잉글리시가 2012년 가을 더욱 새로워집니다. 어려운 표현보다 쉽고 재밌게 따라할 수 있는 문장들로 영어의 자신감이 날아오르는 시간. 영어 날다 Wing It. 한 문장만 알아도 다음 문장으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패턴 영어의 즐거움. 신나는 예나의 패턴 잉글리쉬. 국가 영어능력 평가시험을 준비하는 초등 고학년과 중학생을 위한 말하기 능력 향상 프로그램. EBS 중학 니트 말하기. 영어 방송을 통해 청취의 기본기를 다지고 영어로 세상 사는 이야기를 들어보는 영어 방송 listening 핵심 포인트 26. 미국 ABC 방송사 앵커들의 표준 발음을 들으며 세련된 영어 표현을 익히는 시간. World News Review. 영어로 읽고 영어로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는 프로그램. I can read.